아브라함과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창세기 15장 7절 한번 보겠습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가나안 땅을 주시려고 세계복음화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최고의 우상이 많은 곳에서 하나님 불러내셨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우상 문화 가운데서 절대로 스스로는 하나님께 나올 수가 없죠. 하나님이 부르셨다 그랬어요. 제가 볼 때는 전적인 하나님 은혜다. 여러분들을 이 시대의 서밋으로, 렘넌트로, 제자로 부르신 것, 중직자로 부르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 스스로 하나님께 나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계 복음화에 쓰시려고 가나안을 주시려고 불러내셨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냥 부르신 게 아니라 완전한 세계복음화의 계획을 가지시고 부르셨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냥 부르시고 그때그때 축복하시는 게 아니라 완전한 계획을 가지시고, 아니 우리를 만세전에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부르실 때 그냥 부르셨겠어요? 완전한 하나님 계획 가지시고 여러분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잖아요. 중요한 언약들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12장 3절을 찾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복의 근원으로, 근원이라는 말은 끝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참된 시작이란 말이거든요. 여러분들이야말로 이 시대를 살릴 참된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문 살릴 축복의 시작은 여러분이에요. 창세기 22장 18절을 찾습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아멘. 똑같은 말씀이에요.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거다. 여러분 이 계획을 가지시고 여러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5장 6절을 찾습니다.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돼요. 구원은 내가 뭐 열심을 다해서 무슨 일을 해서 무슨 조건이 있어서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자격, 능력 없습니다. 그냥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믿음의 조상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란 말은 모델이란 말이거든요. 모델. 아브라함은 어떻게 구원받냐? 아브라함처럼 그냥 그리스도 믿으면 돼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으면 됩니다. 여기다 뭐 보탤 게 없다니까? 영적으로 완전히 죽었는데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우리를 살리신 겁니다. 그리고 창세기 17장 16절을 찾습니다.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니라. 아멘.
아멘. 이 아들을 낳을 것을 약속했거든. 아니 90살, 100살 먹은 노인들이 어떻게 애를 낳습니까? 아들을 낳을 건데 이 아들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거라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창세기 15장 4절 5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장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느냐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니라. 아멘. 창세기 17장 16절에 아들을 낳을 것을 약속했거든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음이 전달돼서 구원받을 많은 사람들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아브라함 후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잖아요. 이로 말미암아 인류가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이 구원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 오늘 17절에 보니까요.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흑암이 결박되고 사탄이 결박되고 결국에는 구원받은 자의 수가 날마다 늘어난다는 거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도 전도가 안 된다고 하지만 여러분 통해서 지금 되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또 다른 의미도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계 복음화에 대한 약속이거든요, 이게. 근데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 후손 가운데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통해서 세계 복음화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죽은 자를 살리는 그 능력으로. 이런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어요. 똑같이 여러분에게 주신 겁니다. 전적인 은혜로. 자, 그러면 완벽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나? 창세기 12장 1절을 찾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아멘. 고향을 떠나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는 그 고향을 떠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그리스도 중심이 아니잖아요. 내 중심 아닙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창세기 3장, 6장, 11장입니다. 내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뭐라고 해도요. 고향을 떠나란 말은 태어날 때부터 내 중심이라.
여기서 빠져나와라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 중심으로. 제일로 문제가 납니다, 여러분. 출애굽은 됐는데 출자아가 안 된 거 있죠. 자꾸 다른 사람 원망하는데요. 결국 나예요, 나예요. 나만 정말 복음 누리면요, 그 어떤 것도 문제 안 됩니다. 진짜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인데 왜 우리가 싫은 것도 다 수용해야 됩니까? 그리스도 때문에, 세계복음화 때문에. 근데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저 사람 싫고 이거 싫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못해요, 그러면. 그리고 친척을 떠나라. 빌립보서 3장 7절 9절을 찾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아멘. 바울은 자랑할 만한 게 많았어요. 근데 그걸 다 배설물로 여기고 해로 여겼다 그랬어요. 복음을 깨닫고 누리는 일에 방해가 된다 그래요. 우리는요, 지금 이 오직의 싸움을 해야 돼요. 오직 예수 해야 된다. 그때는 무법시대라 친척들끼리 모여 살아야만 안전합니다. 친척을 떠나라는 말은 오직 예수만 의지해라 그 말. 그리스도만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완벽한 하나님의 그 계획을 여러분 삶 속에 누리길 원하신다면 오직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기 보니까 아비집을 떠나라 그래서 이건 뭐야? 가문의 저주를 끊어라. 여러분 가문에 흐르는 저주가 있습니다. 그거 끊으셔야 됩니다. 가문의 역사는 흑암을 결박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당하고 여러분 후손이 당합니다. 진짜입니다. 네 번째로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래. 이게 무슨 말입니까? 복음 속으로 들어가라. 말씀을 묵상하든지 사모를 하시든지 어쨌든 복음 속으로 들어가시죠. 강단 말씀을 통해서 복음 속으로 끊임없이. 자, 그렇다면 세 번째로 우리는 어떻게 되겠냐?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는 부름받았는데 전적인 하나님 은혜인데 완벽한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를 부르셨다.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으셔야 됩니다. 불교에서는 우연을 말하지만 우리는 우연 없습니다. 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 계획 속에 있다고 그랬거든요. 하물며 여러분을 하나님이 그냥 부르셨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교만할 이유도 없고요. 그렇다고 나를 너무 비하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지금 형편 어렵지만 큰 계획을 가지고 완벽한 계획 가지고 부르셨다. 이렇게만 조금 우리가 되어지면 하나님은 내 삶 속에 계획하신 그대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렘넌트 들고 기억하세요. 진짜 성공은요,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여러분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돼야 돼요. 오직 예수. 갈라디아서 2장 20절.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 돼요. 그럼 완벽한 책임을 지십니다. 해답 안 나오면 하나님 앞에 딱 서시면 됩니다. 저는 복잡할 때마다 콜하면 돼요. 하나님 앞에 딱 서면 답 딱 나오더라고. 맡기면 끝. 그러려면 세 가지를 바꿔라. 기준을 바꿔라. 뭐든지 복음이냐 아니냐로 판단하세요. 내 기준 가지고 내 지식 가지고 판단하지 마세요. 사람 말 듣고 판단하지 마시고 복음이냐 아니냐로, 교회에 유익되냐 안 되냐로. 두 번째로 배경이면 백그라운드. 여러분의 배경이 뭡니까? 오직 절대 배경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이 의지할 분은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사람은 사랑 대상이지 의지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 의지했다가는 반드시 여러분 눈물을 흘립니다. 진짜입니다. 실망합니다. 자녀도 그래요. 품 안의 자식이지. 정말 세계복음화의 일꾼으로 렘넌트를 키워놓으면 끝이에요. 끝까지 의지하지 마세요. 세 번째로 뭘 바꿔요? 가문의 저주를 끊어라. 가문을 바꿔라. 가문. 출애굽기 20장 5절 우상을 섬기는 자는 3, 4대가 망하리라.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천대 이르러 복을 받는다. 이렇게 바꾸세요. 아멘. 가문을 바꿔라. 그리고 네 번째로 강단 말씀에 생을 걸어라. 여기 창세기 12장 4절 보겠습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나님 말씀했잖아요. 12장 1절부터 4절에 보면 그러면서 불가항력적인 축복을 주셨는데 4절에 보면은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결국은 여러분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말씀에 생을 걸어야 돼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어떤 일을 만나도 괜찮습니다. 강단 말씀 제대로 붙잡으면, 적용하면 승리하게 돼 있어요. 틀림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 정확한 분이거든요. 제가 혹시 부족해도요, 그거하고 상관없어요. 사도행전 18장 5절을 찾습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아멘.
아멘. 여러분이 계속 강단 말씀 따르는 가운데 말씀에 붙잡히길 바랍니다. 항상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뭘 우리가 깨닫기를 하나님 원하시느냐. 마태복음 1장 1절을 찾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아멘. 아브라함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가문이에요. 창세기 5장에 보니까 아담의 족보가 쭉 나오거든. 거기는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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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예수님 족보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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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거든. 예수님의 가문은요, 이 아브라함도 예수님의 가문에 속하는데 여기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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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는 가문이에요. 여러분은 세계 살리는 Jesus family에 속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가문에 속한 사람. 세계 살리는 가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가문이다. Jesus family다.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지세요. 살리는 가문에 속한 겁니다. 어떤 가문에 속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서 되어질 세계복음화의 소망을 가지고 정말 창세기 12장 1절처럼 고향을 떠나고 친척을 떠나고 아비 집을 떠나고 복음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족보에 속한 살리는 가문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